안녕! 내가 special guest를 준비했어. 짠! 내 절친이야. 안녕 안녕. 오늘은 스타일별로 맞춰 입는 트윈룩을 준비해봤어. 놀러가서 사진 찍기도 좋고 귀엽잖아. 잘 봐봐. 러블리! 어때? 이렇게 패턴이 같은 원피스랑 나시를 같이 입으니까 귀엽지? 청바지랑 매치해도 좋은 top이랑 넉넉한 캉캉치마 스타일 원피스. 우리 너무 귀엽쥬? 두 번째는 꽃무늬. 이건 원피스랑 셔츠가 세트인데 좀 더 여성스럽지? 스커트나 청바지 좋아하는 사람이 셔츠를 사고 나머지 한 사람이 원피스를 사면 딱일 듯. 러블리의 마지막은 오이오이. 아, 좀 비싸긴 한데 진짜 이쁘지 않아? 치마도 그렇고 꼭 트윈룩이 아니더라도 자주 입을 수 있을 듯. 짱! 캐주얼! 짠! 컬러가 두 가지로 나온 톱인데 진짜 귀엽지? 하나만 입어도 좋고 이렇게 티를 받쳐 입어도 자연스러운 것 같아. 뒤에는 이렇게 리본 디테일도 있다궁. 다음은 참스! 아, 컬러 봐봐. 반팔티도 귀엽지만 날씨 쌀쌀해지면 저녁에 맨투맨이나 후드만한 게 없다궁. Do you like it? Street! 이런 옷이 잘 어울리는 언니들도 많잖아? 클럽 갈 땐 이만한 룩이 없다구. 역시 반스는 아무데나 잘 어울리는 꿀템! all black이 별로라면 이런 스타일은 어때? 평소에 하기 망설여지는 링 귀걸이나 초크도 이렇게 찢어진 청바지랑 매치하면 완전 잘 어울린다규. 하이드 반팔티랑 나시티는 역시 핏이 예쁜 것 같아. 파자마! 솔직히 같이 놀러 갈 때 파자마 맞춰 입는 게 짱이지. 여기 건 가격이 진짜 착해. 헤드밴드랑 헤어밴드까지 포함된 세트가 이렇게 짱이지. 아니면 아예 이렇게 똑같은 제품도 괜찮지 않아? 좀 어두운 핑크에 스트라이프 무늬가 있어서 은근 보이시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. 추 파자마 완전 강추. 커플룩! 이렇게 맞춘 듯 안 맞춘 듯 은은하게 입어줘야 이쁘다구. 흰 셔츠는 똑같이 입어도 별로 티가 안 나서 좋아. 남자건 여자건 아무 옷에나 다 잘 어울리는 제품. 하의는 무난한 톤이 좋겠지? 특히 찬스찬스 거는 이 슬리퍼도 커플템으로 딱인 것 같아. 다음은 요거. 여자는 여성스러운 베이지 원피스, 남자는 깔끔한 셔츠에 반바지. 커플룩의 정석! 완전 클래식한 착장이지. 좀 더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면 Have a good time! 이랑 필라가 콜라보한 반팔티, 커플티로 입기 딱이야. 둘이 이렇게 맞춰 입고 피크닉 가서 Have a good time. 어때? 추억 만들기에는 트윈룩만한 게 또 없다고. 나처럼 베프랑 꼭 같이 해봐. 안녕! 또 봐!
Dingo.